어, 영어로는 bowdrill, 한국말로는 활비비 열 세트가 지금 제작이 되어 있고요. 하나씩 설명을 드리고 대충 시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나무를 다루기 때문에 가시가 박힌다거나 손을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장갑 착용은 필수라서 장갑이 열 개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활비비고요. 길이는 한 손끝에서 팔꿈치 정도 되는 요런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렇게 휘어진 나무를 사용하고, 원래는 이제 끈을 묶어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어, 끈이 사용하다 보면 늘어나고 하기 때문에 끈 조절을 용이 쉽게 하기 위해서 드릴로 지금 구멍을 세 개 뚫어 놨고요. 이렇게 필요한 만큼 끈을 이렇게 위치를 이렇게 이동해 가지고 이렇게 당겨 놓으면 줄이 풀리지 않아서 끈 조절하기 편합니다. 그러니까 필요할 때, 그러니까 이게 팽팽하게 되게끔 이거를 끈 조절을 잘 사용하기 전에 하시고, 그리고 이게 발화, 발화축, 이게 발화목, 이게 지금 발화목이고요. 보드, 영어로는 보드, 한국말로는 발화목. 평평한 판에 지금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고 V자형으로 홈이 파여 있습니다. 이거는 발화축, 발화축이고, 이곳에 이 나무가 이렇게 올려진 다음에 이렇게 비벼지면서 마찰열이 발생해서 불이 붙게 되는 거고, 이거는 위쪽은 뾰족하게 아래쪽은 이렇게 뭉툭하게 지금 제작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죽이 열 개 들어있고요. 이 가죽 같은 경우는 마찰이 되었을 때 재가 이제 요 V자형 홈으로 재가 모이게 되는데, 그 재를 재가 모였을 때 그 재를 이렇게 받아가지고 이렇게 지푸라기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재를 올리게 되는 그런 용도로 쓰는 재 받이입니다. 그리고 이 컵은 원래는 이제 예전에는 이제 <coughs> 돌이나 조개 껍질 같은 걸 사용했겠지만, 지금은 이, 이 위쪽이 마찰을 얻기 위해서 이 지금 유리컵을 사용하고 있고, 이게 더 불이 붙기에 편합니다. 원래는 이게 나, 다른 나무라거나 돌, 조개 껍질 같은 걸 이렇게 위에 발화축으로 사용했었습니다. 불 붙이는 거를 한번 실제로 시범을 보여보겠습니다. 이 활비비에다가 발화축을 하나 감아주고, 지금 딱 적당한데 만약 그 줄이 길거나 짧으면 이 뒤쪽을 이용해 가지고 줄을 조정하시면 됩니다.
발화목을 발로 밟아주고 무릎은 이렇게 구십 도로 세워주시고 오른쪽 다리는 뒤로 뺍니다. 그리고 이 홈에다가 나무를 얹어주시고 발화축을 위에다 올려주시고 손으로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드릴질을 하게 되면 이곳이 마찰이 되고 마찰로 인해서 뜨-, 나무가 뜨거워지고 그 뜨거워진 상태에서 재가 받아져서 불이 붙게 되는 그런 원리입니다. 이 줄이 발화축을 감고 있기 때문에 움직이게 되면 나무가 돌죠. 이게 점점 빠르게 돌고 뜨겁게 되어 가지고 불이, 불씨가 아래쪽에 생기게 되는 그런 원리이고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이 홈 위에다가 나무를 잘 얹어 놓고 살살 돌려줍니다. 이 나무가 발화축이 이탈하지 않게끔 자리를 잡게끔 잘 돌려주고요. 사용을 하시다가 줄이 헐거워지는 경우가 있으면 이렇게 손잡이 나무를 잡을 때 줄까지 같이 잡아가지고 이 손의 악력으로 줄의 탄성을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줄이 좀 헐거워진다 하는 느낌이 있을 때는 이렇게 손으로 줄을 같이 잡아주면 탄성이 돌아옵니다. 어느 정도 하다 보면 이렇게 재가 쌓이면서 연기가 많이 나게 되죠. 이 순간에 힘을 더 주어가지고 최대한 재를 많이 만들고 최대한 뜨겁게 빠르게 하게 되면 이 재 속에서 불씨가 빨갛게 보이게 되는데 그럼 성공입니다. 재 속에 지금 불씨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연기가 있는 걸로 봐서 불씨가 있는 걸로 보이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재 속에 지금 불씨가 보이고요.
이거를 이용해서 휴지 등 이렇게 마른 풀에다가 옮긴 다음에 바람을 불어주면 불이 붙게 되는 그런 원리입니다.
그만해. 불러. 그만하라고. 그만하라고.
이제 실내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서 더 불어주면 불이 붙게 됩니다.